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통해서 응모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문제는 안녕하세요. 자전거 도둑 유튜버 도옥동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자전거 도둑 브이로그를 찍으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은 목표물을 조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자전거 하나를 어떻게 훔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목표물로 하나 보이는 게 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안 먹어도 된다네. 그거 먹으면 안 먹어도 된다.
자, 일단 지금 시간이 한 10분 정도 흘렀는데요. 아무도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위에 카페에 간 것 같은데 살펴보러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특별히 잠금 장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여기 지금 속도계도 좋은 걸로 달아져 있네. 딱 좋다. 좋아. 오케이, 좋아요. 오씨, 무슨 소리야 이거? 어? 아, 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쫄았습니다. 일단 저 자전거는 오늘 제외. 목표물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오늘은 저거라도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보이는 전동 킥보드가 한 대 있는데 오늘은 이거라도. 또 전부 다 경보기를 달아놨는지 소리도 엄청 큽니다. 아, 건들지 못하겠어요. 하, 진짜. 아우, 더워. 제가 다른 일을 이제 알아봐야 되나? 오늘도 허탕 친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피디입니다. 카페에서 노트북이나 휴대폰을 자리에 두고 화장실을 가거나 잠시 자리를 비워도 되는 나라는 흔치 않죠. 그렇게 놔두고 자리를 비워도 훔쳐가지 않는 치안이 아주 좋은 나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이 활동하고 있는 도둑들이 있습니다. 바로 자전거 도둑인데요. 아직도 자전거만은 가만히 두질 않는 그런 나라입니다. 자전거가 보통 뭐 한두 푼도 아니고 조금 더 깊게 자전거를 취미 활동으로 하시는 분들의 자전거는 뭐 가격이 장난이 아니죠. 뭐 거의 차값에 가까운 가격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그만큼의 가격이 아니다 하더라도 내 자전거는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어디 타고 다니거나 뭐 돌아다니기가 참 신경 쓰이고 불안합니다. 라이딩을 하다가 편의점에 들릴 일도 있고, 뭐 갑자기 화장실을 가야 할 일들이 있는데요. 뭐 여러 명이서 같이 움직이는 거면 뭐 주변 사람들이 봐주거나 하면 되지만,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있겠죠. 혼자서 라이딩을 하거나 뭐 그럴 경우에는 잠깐, 아주 잠깐 놔두고 자리를 비워야 하는 경우가 꽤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불안합니다. 위험하기도 하고요. 어쩔 수 없이 무거운 자물쇠를 들고 다니기엔 너무 거추장스럽고 무겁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도둑이 마음만 먹는다면 끊어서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불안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전거 도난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제품을 협찬을 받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건 바로 뇌울림 3.0이라는 제품입니다. 자전거 도둑이 내 자전거를 건드리거나 지나가는 행인이 이거 좋다 이러면서 뭐 만져볼 경우 기스가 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뇌울림 3.0의 경보기가 뇌를 울릴 정도로 크게 경보음을 울려서 도둑을 당황시키고 그 자리에서 도망가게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시면 이게 뭐 커봤자 얼마나 크겠어 하고 실감이 잘 안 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실내와 실외에서 한번 데시벨을 측정해 봤습니다. 이렇게 뇌울림 3.0을 사용하게 되면 어디서나 마음이 편하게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더라도 누군가가 내 자전거를 건드린다면 1차적으로 경보음에 굉장히 놀라고, 2차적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시선이 집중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자전거의 주인인 제가 알게 되고, 네 번째로 그 자전거를 건드린 사람은 그 자리에서 떠나거나 다시는 그 자전거를 건들지 않겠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워낙 큰 경보음이 울리기 때문에 당황을 할 겁니다. 이 제품은 이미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경보기 제품이고요. 또 그리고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이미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무무익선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셔야지 가품을 구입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상단 부분에 뇌울림 로고를 꼭 확인하셔서 이 제품이 가품인지 정품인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네, 뇌울림 3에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무선 리모컨 기능이 있습니다. 리모컨을 활용해서 반경 30m 이내에 광범위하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리모컨으로 on off가 가능하며 민감도 설정 등 다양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전용 어플리케이션이 지원이 됐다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리모컨의 무게로 솔직히 들고 다니기 거추장스럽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될 정도의 최고 등급의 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건전지는 총 3개로 저전력 설계로 10개월 동안 충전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뇌울림 3.0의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뒷면에 구성품이 뭐가 있는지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QR코드가 있습니다. 이 QR코드는 뇌울림 3.0 소개 영상이 나오도록 QR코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빼면 이렇게 구성품이 있네요. 이렇게 본체 하나랑 리모컨 하나, 케이블 타이, 그리고는 교체용 오프너, 교체용 드라이버, 양면 테이프, 자전거나 내가 원하는 곳에 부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양면 테이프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안에 자, 뇌울림 3.0이라고 적혀져 있는 설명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 컨트롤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용법에 대한 QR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찍으시면 이 제품에 대한 사용 설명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상 정말 좋아졌습니다. 설명서가 되게 막 굵고 막 내용이 많으면 보기가 힘든데 QR코드를 이용해서 영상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리모컨, 본체, 그리고 드라이버, 케이블 타이, 그리고 양면 테이프 2개, 교체용 오프너, 그리고 한글 사용 설명서가 구성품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뇌울림 3.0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말 내 자전거가 소중하고 만약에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데 너무 신경 쓰이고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물쇠 같은 다양한 잠금 장치도 좋지만 이렇게 경보음을 통해서 접근을 하지 않도록 만드는 뇌울림 3.0이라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다 좋은데 정말 아쉬운 점은 리모컨이 있어서 되게 편하긴 합니다. 그런데 전용 어플리케이션이 있었더라면 조금 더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들고요. 그리고 내 자전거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도록 GPS 기능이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그런 점이 있었다. 특히나 요즘은 이제 도둑들도 좋은 자전거를 잘 알아봅니다. 그리고 비싼 고가의 자전거의 경우 도둑들의 표적이 되기 쉽기 때문에 더욱더 이 뇌울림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비싸고 소중한 내 자전거를 지키기 위해서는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에 부담 없이 사셔서 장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총 이 뇌울림이라는 제품을 총 5개가 준비되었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통해서 응모를 해주시면 되고요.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꼭 달아주셔야지 추첨인에 포함이 됩니다. 만약에 이 중에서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추첨에서 제외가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그 세 가지 모두 지켜주시고요. 응모는 링크 안으로 들어가셔서 문제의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이 뇌울림이라는 제품에 들어가는 건전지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밑에 보기와 이제 이벤트 날짜와 발표 기간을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당첨자가 발표되는 날에 반드시 개인 메일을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 채널도 꼭 확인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첨이 당첨이 됐는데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반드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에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도피디였습니다.